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일 잘 지내셨나요? 방송인이자 아나운서 전현무가 JTBC 아는 형님에 출격한다는 소식에 많은 관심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현무는 아는 형님의 첫 출격이고 한혜진과 결별 이후 고정 프로그램이 아닌 게스트로 출연하는 것이 처음이라 더욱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전현무의 나이는 1977년 생으로 올해 나이 43살입니다. 전현무는 외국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연세대학교 영어영문학과 사회학을 복수 전공하였습니다. 전현무는 언론고시의 신이라 불리는 인물인데요. 그 이유는 YTN 앵커로 2003년에 합격하여 2006년까지 활동하다가 MBC 최종 면접까지 붙었으며 결국 KBS 입사를 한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방송사 하나도 입사하기 어려운데 전현무는 세계의 방송사에서 이런 업적을 거두었으니 언론고시 신이라 불릴만 한데요. 전현무 아나운서는 MBC 최종 면접까지 갔지만 경쟁 상대자 오상진 아나운서의 얼굴을 보자마자 아, 떨어졌구나 하고 포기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KBS 입사한 전현무는 입사하자마자 사고뭉치라 불리기도 하였지만 지적인 이미지의 아나운서와 달리 친근하고 포근한 웃음을 주는 아나운서로 대중들에게 다가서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루시퍼를 흉내낸 장면인데요. 이걸로 아나운서국에서 아나운서의 이미지를 실추했다고 경위서를 작성할 만큼 아나운서계 특이하고 독보적인 존재였습니다. 결국 전현무 아나운서는 본인의 길을 가고자 KBS에 사직서를 제출하고 프리랜서로 활동하게 됩니다. 프리랜서로 활동하면서 전현무는 더욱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나 혼자 산다로 여기서 얼마 전까지 많은 화제가 되었던 모델 한혜진과 공식 열애를 했다가 1여 년 만에 결별하면서 엄청난 관심과 화제를 모았습니다. 결별 이후 두 사람은 프로그램에 피해가 가는 걸 원치 않아 프로그램에서 하차를 하였는데요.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실 것이 바로 전현무의 출연료와 재산입니다. 전현무는 KBS 재직 당시보다 수십 배가 뛰어넘은 200만원에서 400만원 정도 회동 출연료로 받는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마도 더 인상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현재 몸값이 아마도 약 회당 700만원이며 연봉이 30억 원이 된다고 합니다. 전현무가 한혜진과 열애를 하였을 당시 디스패치에 의해 공개된 차량이 바로 벤틀리와 랜드로버 프리미엄 라인 레인지로버였습니다. 하지만 전현무는 방송에 출연하여 연인이었던 한혜진 씨 수준을 맞춰주기 위해 렌탈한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는 엄청 검소하다고 하는데요. 전현무가 앵커를 복귀한다는 설이 솔솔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앵커 복귀를 어떤 방송국에서 할 수 있을지 더욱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KBS 아나운서들의 돈 자랑이 부끄러운 이유. KBS 아침 방송인 여유만만에 출연한 전현무, 오은종, 김기만, 김현욱, 조우종 아나운서는 자신이 1등 신랑감인 이유를 약 30초 동안 PR하는 시간을 가졌다. 김현욱 아나운서는 고려대 학력에 간단한 집 한 채가 있다고 자랑했고, 오은종 아나운서 역시 통장 5개를 갖고 있고 자동차에 현금을 두둑히 들고 있다며 현재 묵고 있는 집의 전세금도 융통자금이라고 설명했다. 전현무 또한 집 한 채를 들고 있고 부채가 없다며 자신은 자유롭게 자란 외아들이라고 맞불을 놨다. 음주운전 파문으로 한동안 자숙의 시간을 가졌던 김기만 아나운서는 한술 더 떠나는 스님이 사주를 봐주셨는데 왕의 기운을 타고난 재물운이라 했다면서 서울대 사범대 학력을 자랑했다. 조우종 아나운서는 여기에 맞서 아파트에 즉시 입주 가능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고 설명하며 아파트에 지금 즉시 입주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덧붙였다. 이에 발끈한 김기만 아나운서가 강남권 작은 집이 재건축 허가가 났다고 하자 옆에 있던 김현욱 아나운서는 내 간단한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역세권에 자리하고 있다는 말을 했다. 참으로 기가 막힌 일이다. 5명의 아나운서가, 그것도 공영방송 KBS의 아나운서라는 사람들이 경쟁적으로 자신의 학력과 재산을 자랑하는 건 바람직한 현상이 아니다. 아침 방송은 대다수의 서민들이 즐겨 시청하는 시간대다. 이런 방송에서 대단한 스펙과 부유한 자산이 당연한 것처럼 떠버리는 아나운서들의 모습이 과연 보기 좋은 모습이겠는가? 아무리 재미를 추구한다고 해도 지켜야 할 선이 있는데 이번 총각 아나운서 특집은 도가 지나쳐도 너무 지나쳤다. 그들은 마치 학력과 재산이 신랑감 조건의 전부인 양 그것이 없으면 인생의 패배자인 것처럼 행동했다. 서로 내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하며 여러 조건들을 세분화해 비교를 했고 아파트가 재건축에 들어갔다는 둥, 역세권에 위치해 있다는 둥 하는 듣기 민망한 부동산 자랑까지 서슴지 않았다. House poor, baby poor 등 양극화가 점점 심해지는 작금의 현실에서 KBS 남자 아나운서들의 과도한 재산 자랑은 절로 눈살이 찌푸려지는 촌극일 뿐이었다. 방송은 공공재다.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 될 수 있는 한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여 방송을 만들어야 한다는 뜻이다. 그런데 이번 총각 아나운서들의 경쟁적 재산 공개는 공공의 이익은커녕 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상대적 박탈감만을 느끼게 한 최악의 특집이었다. 날로 치솟는 전세금의 골머리를 앓고 집담보대출 이자에 허덕이는 사람들이 이 방송을 봤다면 과연 어떤 기분을 느꼈을까? 과연 그런 사람들은 이 방송을 보며 마음껏 웃고 즐거워할 수 있었을까? 아나운서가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직업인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다.
정년이 보장되어 있고 연봉 역시 만만찮다는 것 또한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일이다. 허나 수백, 수천만의 시청자가 보는 방송에 나와서 학력이 어쩌니, 재산이 어쩌니 하며 여기에서 이겨야만 1등 신랑감이 되는 것처럼 공개적으로 발언하는 건 매우 위험하고 불쾌한 행동이다. 돈이 중심이 되고 학력이 판단의 근거가 되는 사회는 바람직한 것이 아니다. 결코 바람직하지 못한 지금의 사회 분위기를 방송이 조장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아나운서들이 얼굴마담 역할을 하며 동조할 이유도 없다. 이런 특집을 방송이랍시고 버젓이 내보낸 제작진부터 출연자들까지 모두 고개 숙이고 반성해야 한다. KBS 아나운서들의 철없는 돈 자랑을 보고 있노라니 바로 옆 방송국에서 공정 언론 사수를 위해 찬바람을 맞아가며 파업을 하고 있는 MBC 아나운서들이 생각났다. KBS 아나운서들이 집자랑, 차자랑, 학력 자랑을 하며 히히덕댈 때 MBC 아나운서들은 언론의 공정성 회복과 편향 없는 제작 환경 조성을 위해 그 어느 때보다 결연한 의지로 투쟁에 임하고 있다. MBC 사측은 파업에 임한 노조원들에게 강경 대응할 것이라며 으름장을 놓고 있다. 여차하면 해고도 불사하겠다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MBC 아나운서들을 포함한 노조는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고 있다. 그들은 생존과 직결된 밥그릇을 걸고 사측과 싸움을 하고 있다. 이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들도 사람이다. 어찌 전현무, 김기만처럼 돈 많이 벌고 부동산 재테크하며 편하게 살고 싶지 않겠는가. 허나 그들은 돈보다 부동산보다 언론인으로서 자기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지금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 작은 물질보다 더 큰 정신적 가치를 추구하길 원하는 MBC 아나운서들은 남자건, 여자건, 신입이건, 고참이건 너나 할 것 없이 눈발 몰아치는 차가운 거리로 자리를 옮겨 투쟁을 계속하고 있다. 이게 바로 사회지식인으로서 언론인으로서 아나운서들이 나가야 할 참된 길이다. MBC 오상진 아나운서는 이번 파업 사태를 맞이하며 현업에서 공정방송을 지키지 못한 데 대해 죄송하다. 하지만 그간의 5번의 파업과 해고와 징계를 통해 아예 무기력하게 있지만은 않았다. 힘을 주시고 지지해 주시길 부탁드린다며 아들로서 부모님께 죄송한 마음도 있지만 나중에 제 자신과 미래의 아들, 딸에게 떳떳한 부모가 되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했다. 어떠한가? 같은 총각 아나운서라도 급이 다르다는 것이 느껴지지 않는가? 아무런 의미도 가치도 발견할 수 없는 방송을 만든 여유만만 제작진과 KBS 아나운서들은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
그래야 사람이다. 조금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사회 양극화를 부추기고 서민을 조롱하며 돈과 학력이 인생의 전부인 양 포장하는 방송은 만들지 말길 바란다. 사회적 매개체인 방송이 해야 할 일은 이런 쓸데없는 것들이 아니다. 아나운서들 역시 가볍게 방송에 임하지 말고 언론인으로서 사회인으로서 자신의 책임을 다시 한번 생각하길 기대한다. 30대의 아나운서들이 TV에 나와 집자랑, 차자랑에 열을 올리는 사이 한쪽에선 대출빚과 전세금에 허덕이는 사람이 속출하는 시대. 슬프게도 우리는 이렇게 형편없이 일그러진 시대를 묵묵히 살아가고 있다. 안녕하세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